세상에 맥주 홍수가 런던을 박살내버렸다고요? 믿기 어렵겠지만 이 이야기는 실제로 천팔백십사 년 영국 런던에서 벌어졌던 사건이에요. 이 황당한 재난은 어느 평범한 날 오후 아무런 예고도 없이 수백 톤의 맥주가 거리 한복판으로 쏟아져 나오며 시작됐습니다. 사람들은 어리둥절했고 몇 분도 안 돼 런던 한 구역이 맥주 바다로 바뀌었죠. 사건의 시작은 토트넘 코트 로드에 위치한 미도우스 브루어리라는 맥주 양조장이었습니다. 이곳엔 지름 육 미터, 높이 칠 미터짜리 초대형 맥주 저장통이 있었고, 내부에는 육십일만 리터가 넘는 맥주가 담겨 있었어요. 그런데 이 저장통을 지탱하던 철제 고정링이 오랜 시간 동안 부식돼 결국 파손됐고, 문제의 저장통이 터진 압력 때문에 인접한 대형 저장통들까지 연쇄적으로 폭발하게 됐습니다. 그렇게 총 백사십오만 리터에 달하는 맥주는 폭포처럼 양조장을 덮쳤고, 이렇게 쌓인 맥주는 곧바로 양조장을 뚫고 나와 그대로 주택가로 밀려들었습니다. 그 결과 여덟 명이 목숨을 잃는 참사가 벌어졌고, 희생자 대부분은 지하방에 살던 가난한 주민들이었죠. 하지만 어이없게도 법원은 이 사건을 불가항력적인 사고라고 판단했고, 양조장에는 어떤 책임도 묻지 않았습니다. 오히려 세금을 환급받으며 회사는 파산 위기에서 벗어나게 됐죠. 지금도 런던 역사에선 이 사건을 런던 맥주 홍수라 부르고 있어요. 인류 역사상 맥주로 일어난 유일한 대형 참사이자 술이 만든 가장 황당한 재난 중 하나가 됐죠. 혹시 나중에 친구들과 맥주 한잔 하게 된다면 이 얘기 한번 꺼내보세요. 다들 웃다가 진짜냐며 검색하게 될 거예요.